예수를 믿는다고 말은 하면서도 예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주로 섬기며 살아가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어느덧 나 자신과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 숭배에 빠져들게 되는 것이죠. 이런 위험에 노출된 채 살아가는 우리에게 오늘 본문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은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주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입니다. 선지자들의 예언에 따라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은 다윗의 혈통, 곧 왕의 혈통으로 태어나셔야만 했죠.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인자다, 사람의 아들이다, 다윗의 자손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도 죄의 용서도 없는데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 되심으로 우리와 같이 피를 가진 존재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한 필요 조건을 완벽하게 갖추셨죠. 사람이면서 죄가 없는 사람인 그 조건을 완벽하게 갖추신 거예요. 두 번째 사실은 예수님은 다윗의 주이라는 사실이죠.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일 뿐 아니라 다윗의 주가 되시는 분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예수님을 통한 회복은 단지 무너진 다윗 왕국의 회복을 넘어 온 우주의 회복이 되고 새 창조의 회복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충만하게 임하는 회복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우리의 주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의 주가 되시는 분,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죠. 우리가 누구를 또는 무엇을 주로 모시고 사는가에 따라 우리 인생의 방향이 결정됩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주로 모셔야 참되고 영원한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모든 것은 일시적인 즐거움, 만족감을 줄지는 몰라도 결과적으로는 우리를 속이거나 힘들게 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시며 다윗의 주가 되시고 우리의 주도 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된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주인 되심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주인임을 분명히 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등대와 같은 분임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한다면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날마다 나의 삶의 항로를 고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참된 평안, 행복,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나의 주인됨을 포기해야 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에 대한 나의 주인됨, 곧 나의 소유권을 포기하고 그것이 주님의 것으로 인정하고 가난한 마음으로 우리 이웃을 제대로 돌보며 교회를 제대로 섬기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신앙이 이토록 선명하다면, 분명하다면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오늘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가 되시는 예수님과 더불어 행복한 믿음의 동행 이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